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앤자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바로 한번 솔로에서, 네, 솔로 모드에서 곡괭이만 가지고 일 등하기 미션을 한번 바로 해보려고 하, 하, 합니다. 네, 일단 곡괭이만 가지고 일 등하기 미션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고요. 최대한 존버를 타고 마지막에 있는 애를 잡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것 같아서 존버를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곡괭이만 가지고 힐템들을 전부 다 모으고 그렇게 게임 플레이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은 아까 전에 제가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새 소식에 보병소총이라는 새로운 돌격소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곧 나올 거고요. 다음 칠 점 사 패치 때 그 포옹팀 스킨, 무기 스킨과 함께 그 보경, 보병소총이라는 게 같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 바로 솔로 게임 플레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또 이제 플스에서 그 또 조금 나쁜 안 좋은 소식은 또 이제 플스 포트나이트에서 이 플스 포트나이트에서 이 에임이, 에임이 꽂히는 그 에임 어시스트가 이제 너프가 됐다고 하죠. 버프가 되지 못할 망정 너프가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사기라서 너프가 되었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존버를 타주기 위해서 여기서 내려서 어, 뭐 더블럭을 가든지, 네, 사람이 없는 쪽으로 가실게요. 뭐 여기, 여기 이쪽에 짤파밍이 잘 되니까, 네, 저쪽을 가서 짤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좋은, 제게 좋은, 제게 좋은 소식은 이제 게임을 조금 더 좋은 화질로, 네, 티비를 사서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만간 티비를 꼭 샀으면 좋겠는데 티비를 조만간 꼭 살 것 같아요. 티비를 사면 여러분들께 더 좋은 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릴 수 있겠죠. 거의 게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생각하는 게임은 장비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게임은 저는 장비빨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여기 밑에 템이 있을 것 같거든요. 나이스. 일단 빨리 쉴드들 빨아줄게요.
일단 다 버려주고. 야, 순간 이거 랭게임, 순간 이거 진짜 게임으로 착각을 해서 템을 다 먹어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 미션을 할 때 제가 좀 알아본 게, 제가 아까 전에 한 판 해봤는데 실패를 했거든요. 아쉽게. 아까 전에 한 판 했는데 실패를 해가지고, 이 미션을 할 때 중요한 점은 자재가 많아야 돼요. 일단 그래도 빌드를, 빌드를 해서 도망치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자재를 한 오백 개 정도? 네, 오백 개 정도 캐서 한 천오백 개 정도 캐야 돼요. 어우, 또 먹어버렸네. 일단은 자재를 싹싹 캡니다. 일단 그리고 이 미션을 할 때 중요한 점이 쉴드가 떠야 되는데 지금 쉴드가 안 떠서 그걸 뭐 어떻게 진행을 할 수가 없네요. 쉴드가 안 뜨네요. 지금 이거 자기장도 꽤 멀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coughs> 어, 어, 일단은 켜기. 일단 이게 그림자 때문에 보이지를 않네요. 아, 쉴드가 이제 짝실 하나가 있어서. 네. 일단은 지금 자기장이 멀기 때문에 엄청 멀리서 이제 약간 배틀그라운드 하는 식으로, 엄청 멀리서 배, 배, 배틀그라운드 하는 식으로 자기장을 천천히 맞으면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붕대도 안 뜨고 아무것도 안 떠서 일단 홀짝 주스가 가장 좋던데 홀짝 주스도 안 떠서. 어, 레전더리 핸드폰 나이스. 일단 붕대 좋습니다. 자재를 많이 캐주세요. 앞으로도 아마도 이런 컨텐츠를 꽤 많이 할 것 같아요. 어, 곡괭이로 일 등하기, 뭐 폭발 무기로만 일 등하기, 뭐 그런 미션들을 상당히 좀 많이 할 것 같네요.
그리고 플스같이 그림자가 에픽이면 좋은 게 이렇게 그냥 걸어가시다 보면은 여기에 황금빛이 보이거든요. 황금빛이 이건, 이건 지금 라이트지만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약간 황금빛이 이렇게 돌아요. 그 만약에 이 트럭 안에 보물상자가 있으면 이런 황금빛이 이 안에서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거를 향해서 어, 이제 황금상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어요. 사플보다 훨씬 확실하죠. 사운드 플레이보다. 일단은 방구탄밖에 안 떴네요. 쉴드 같은 게 있으면 좀 좋을 텐데 쉴드가 아직도 잘 안 떠서 여기도 안 떴고요. 어우, 짝실. 짝실도 좋습니다. 그래도 뭐 조금 다행인 게 쉴드 백으로 시작을 해서 다행이네요. 일단은 자재는 지금 한 육백 개 정도 캤는데 한 더 캐야 됩니다. 자재가 진짜 상당히 많이 필요해요. 만약에 빌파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됐는데 낙사를 시켜서 곡괭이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자재를 많이 캐놓으세요. 그리고 또 약간 이기는 얍삽한 방법 중, 얍삽한 방법 중 하나는 일단은 완전 포린인 척을 해주세요. 포린인 척을 해준 다음에 어, 마지막에 어, 뭐 고인, 아주 고인물이라면 뭐 저주겠죠. 네, 저주는 고인물들이 플스에는 많아요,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그냥 저주는 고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저주는 고인물들을 좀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여기 비행기가 있길 바라면서 가볼게요. 뭐 자기장이 덮쳐도 별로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희는 사람들이랑 싸우는 것보다 자기장에 덮쳐서 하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나이스. 비행기가 한 대 있네요. 일단은 피가 조금 까인 다음에 이상 이거 medikit을 아니 아니 붕대를 빨고 갈게요. 그리고 이 곡괭이로 하는 데서 쉴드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그 비행기죠. 왜냐하면 비행기가 상당히 생각보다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행기가 거의 대부분의 공격을 해주신, 해준다고 보면 되죠.
일단은 자기장이 자기장에 들어오셨으면은 일단은 도망쳐주세요. 일단 쭉 튀시고 일단은 자기장 밖을 이렇게 이런 데를 가주세요. 제가 핑 찍은 데 같이 저런 곳을 가주세요. 일단 구상을 바로 빨아주시고 저 뒤쪽에서 싸우죠. 그냥 무시하세요. 뭐 누가 싸우든 누가 쏘든 그냥 도망만 치세요. 네, 틸티드에서 상당히 많이 싸우죠. 이런 거 그냥 무시해주시고 이쪽 아래도 왠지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그냥 무시해주시고 저는 제 갈 길만 가주세요. 자, 여기 누가 왔다 갔죠? 여기 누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일단은 저는 지금 시간을 좀 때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장이 올 때까지 시간을 좀 때우는 걸 하고 있는데 이게 자기장이 올 때까지 그냥 계속 산책만 돌아다녀 주세요. 자기장 쪽을 붙으면 자기장 쪽에 붙어 다니면서 산책만 돌아다녀 주세요. 자재는 저처럼 일단 처음에 꽤 많이 캐셨던 분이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이 옆집이 자, 자재가 상당히 많이 나와서 자재를 좀 털고 갈게요. 일단 그리고 언제든지 비행기를 타고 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는 제대로 일단 해주고요. 비행기가 있는 곳을 모르면 안 되니까 핀을 찍어둘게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주 예쁘게 있네요. 오, 나이스. 일단은 펜실 바로 먹어주고요. 자재 좋아요. 일단 빠르게 올라가 주셔서 네, 풍선도 바로 먹어줄게요. 일단은 자기장이 이제 오죠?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 바로 가주도록 할게요. 아, 일단은 네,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플레이처럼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도 그냥 자기장에 산책을 도세요. 왜냐하면 이거 자기장이 느리기 때문에 자기장에서 산책을 돌아주세요. 일단 오른쪽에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자기장을 돌아줍니다. 자기장 바깥쪽에서 그냥 핵심은 비행기를 타시고 자기장 바깥쪽에서 그냥 놀세요. 노세요.
비행기 존버가 그리고 상당히 좋아요. 멀리서 있으면 비행기 존버가 상당히 유용합니다. 일단은 요 밑에 섬을 갈게요. 이 섬은 비행기가 없으면 못 와요. 그렇기 때문에 잠시만요. 일단 다음 자기장을 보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저 밑에 거는 다 왔는데 위에 게 아직 안 왔으니까 이 밑에를 돌아다녀 줄게요. 일단 점점 밑으로 가면서 이런 데다가 한번 주차를 해볼게요. 저기 뭐 벙커가 있네요. 항상 포트나이트는 조금 야, 조금 뭐 무언가가 생길 때, 무언가가 생길 때 이런 벙커를 만들어 놓죠. 그게 제가 지금까지 포트나이트를 하면서 느낀 건데, 이게 비행기가 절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생명이에요. 항상 포트나이트는 어떤, 어떠한 맵이 또 생길 때 이런 벙커를 만들어 놓죠. 그리고 스트리머들이 이런 곳을 뚫고요. 자기장이 생성이 되었고요. 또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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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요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균열 사운드가 들리네요. 자재를 구백구십구 개로 켜주시고, 여기 잘못 내렸을 사람들을 위해서 균열을 어딘가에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여기 잘못 내리면 솔직히 답 없어요. 비행기도 없이 풍선도 없이 그냥 여기 왔다가는 솔직히 답 없습니다. 그냥 죽으시는 게 나고요, 낫고요. 균열 사운드가 자꾸 어디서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어, 나이스. 어디지? 일단 자재가 구백구십구 개를 달성을 했죠. 네, 어디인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그냥 무시해줄게요. 이거 어차피 균열 타고 할 거 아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여기 와서. 일단 또 자기장 산책을 돌아주세요. 열 명 남았죠? 탑 텐입니다 벌써. 이렇게 존버로도 탑 텐을 아주 쉽게 탈 수 있죠. 일단 해피엠리 쪽에 사람이 무조건 있어요. 사람이 무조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돌아주면서 천천히 들어가 줍니다. 일단 그리고 여기서 또 에어 브레이크 밟아주신 다음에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이거 자기장 완전 끝까지 왔을 때 겨우겨우 들어가는 게 훨씬 핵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비행기가 한 대 더 있죠. 일단은 자기장 여기 해피엠리 쪽을 계속해서 돌아주세요. 네, 한 명 또 죽었고요. 일단 그리고 좀 저공비행을 해주세요. 밑으로 조금만 내려갈게요. 밑으로 조금 내려가 주신 다음에 또 아까 전에 제가 왔던 데를 계속해서 돌아주세요. 천천히 자기장 따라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기장은 아주 느려요, 여러분들. 조급해 할 필요 없습니다. 저쪽에서 빌드 파이트를 했죠. 저거 그냥 무시해주세요. 저쪽에 무조건 사람 있고요. 밑에도 사람 있거든요. 보세요. 쏘죠? 쏘시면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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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그냥 돌아주세요. 그냥 돌아주세요. 그냥 이렇게 무한으로 돌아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비행기를 타줄게요. 이 세핑 비행기이기 때문에 새 비행기를 다시, 어 뭐야, 이게 피가 아예 없네. 일단 다시 저 비행기 타줄게요. 어우, 일단 저쪽에 사람이 있죠. 아, 망했다. 네, 깔끔히 이렇게 벗어나 주시고요. 일단 돌아주면서 저공비행 해주세요. 밑에 쪽을 돌아주시고, 네, 깔끔하게. 저 아래도 사람 있죠. 그냥 깔끔하게 무시해주시고 한 대 맞췄죠. 한 대 맞췄거든요. 일단 이거 터지면 안 돼요. 비행기 절대 터지면 안 돼요. 비행기 터지면 바로 죽습니다, 여러분들. 비행기 터지면 그냥 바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일단 위로 올라가 줄게요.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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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내려가 주세요. 바로 튀세요, 님들. 여기 그냥 무시하고 저쪽에 싸우니까. 그리고 여기 존버를 타주세요. 비행기는 네, 존버를 타주시고요. 별로 당황해하지 마시고 그냥 침착해 해주세요. 탑 파이브죠. 일단 이 앞에 보급이 있는데 저거를 먹어줄게요.
저쪽에서 싸우죠. 아이스. 짝실까지. 일단 그리고 이런 데 또 숨어주세요. 또 숨어주시고 또 쉴드 빨아주세요. 아주 그냥 존버만 타주세요. 그리고 안 보이는 곳으로 들어가서 존버를 타줄게요. 여기가 제일 좋겠네요. 그리고 또 존버를 타주시고, 네, 자기장이 이쪽으로 잡혔죠. 이것도 아주 자, 아주 천천히, 아주 천천히 자기장 들어가세요. 아주, 아주 천천히 자기장. 일단 또 다섯 명이 남았네요. 사람 오죠? 네, 저기 앞에 있네요, 사람. 네, 제가 여기 있는 걸 모르죠. 네, 일단 또 이 뒤에 있는 애랑 얘랑 싸우겠네요. 일단 아주 천천히 좀 타주신 다음에 제가 저를, 제가 뒤를 따라가면 발소리를 듣고 볼 테니까 이쪽으로 일단 붙어줄게요. 일단은 진짜 아주 천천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핵심, 핵심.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일단 자기장이 오죠? 근데 자기장 원은 여기서 중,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장 원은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자기장 원은 이렇게 크고 다음 원이 이렇게 작아요. 지금 원은 이렇게 크기 때문에 달려갈 필요가 없어요. 조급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대한 프린인 척 다가가 주세요. 일단 지금 현재 일로 달려야 되거든요. 하나 또 죽었죠? 탑쓰리죠? 자, 일로 약간씩 달려가 줍니다. 발소리 최대한 내지 마시고 자기장에 들어오셨죠? 네, 저쪽에서도 또 싸우네요. 일단은 저는 자기장에 안 덮칠 거예요, 아마. 네, 자기장이 안 덮치죠? 일단은 자기장이 다시 제가 왔던 길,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일단 여기서 계속해서 존버를 타주세요. 일단 저 왼쪽에 하나 있고 오른쪽에 하나 있고 저 위에 하나 있거든요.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잘은 모르지만. 네, 이 밑에 있는 애가 일단 지금 저에게 가장 위험한 애고요. 일단 자기장이 너무 안 좋게 잡혀서 일단 왜냐하면 사람들이 다 저한테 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네, 저한테 오죠.
와, 바로 옆에 지나갔죠. 이렇게 좀 다 피해주세요. 천천히 달려주세요. 네, 이렇게 천천히 달려주세요. 지금 바로 네, 하나 또 죽었죠? 네, 마지막 하나죠? 일단 이거는 빌드를 해줘요. 빌드를 해주시고 막아주세요. 여기 또 밑에 막아주시고 밑에 밑에 아, 정말 아쉽게 됐네요. 이건 솔직히 어쩔 수 없었기 때문에 네, 뭐 괜찮습니다. 네, 여기까지 앤자파였고요. 오늘은 한번 곡괭이만 가지고 일 등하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앤자파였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앤자파였습니다. 파바.